이름 이상혁, 닉네임 페이커, 명실상부한 League Of Legends e스포츠 역사상 최고의 선수. 이천십이 년 사람들이 기억하는 고전파는 어땠을까? 그때 당시 인터넷 기사 댓글을 확인해봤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고전파 팀 결성 기사가 작성됐고 댓글의 수는 삼백 개. 그때 당시 고전파 페이커는 이천오백 점으로 솔랭 일 위를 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페이커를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었을까요? 순차적으로 댓글을 살펴봤는데 처음으로 프로 무대에서 고전파 플레이를 보고 싶었다. 노멀 유저로 유명했었던 페이커와 같이 게임을 해봤는데 다르더라. 너무 어려서 놀라는 롤붕이, 나이를 보고 놀라는 또 다른 롤붕이, 또 또 다른 롤붕이. 프로 무대에서도 통할지 궁금하다. 고전파는 아마추어용이고 프로를 만난다면 힘도 못 쓴다. 국내 랭킹 일 위가 열일곱 살이라는 사실을 듣고 놀라는 롤붕이. 솔랭은 잘하지만 프로에서 통할지 의문. 랭크는 높지만 프로 무대에서 통할지 의심이 드는 또 다른 댓글. 데뷔 전에도 랭크에서 매너 플레이를 하고 있었던 페이커. 너무 유명했는지 어디 학교 다니는지도 알고 있는 사람들. 십이 년도에는 상상도 못했겠지 금메달 따고 면제 받았다는 걸. 설레 때문인지 솔랭 최강팀은 별로. 신드라 나오겠네라는 소리하는 거 보니까 신드라 장인이 확실. 열일곱 살 솔랭 일 위는 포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롤붕이. 너무 잘해서 열일곱 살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내 페이커는 아직도 해먹고 있습니다. 프로 무대에서 직접 뛰는 걸 보기 전까지 의심 또 의심. 아무리 잘해도 오더가 없으면 망한다. 이후 추가 댓글은 없었고 십사 년에 달린 댓글 페이커는 지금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댓글 의견을 종합해보면 랭크 일 위 나이가 어려서 너무 놀랐다. 지금까지 솔랭에서 잘하는 사람들도 프로 무대에서는 통하지 않았던 케이스들이 많았기 때문에 페이커 또한 데뷔 전까지 믿지 않았던 롤붕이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